지금 결국에는 중국이 완전 띄우는데 성공한 영상이 급속도로 퍼지면서 다시 한번 충분히 다시 돌아오고 있는데요. 완전히 띄우는데 성공했죠. 완전히 띄워서 지금 보시면 세미 서스펜션, 그리고 자세히 한번 보시죠. 보면 이쪽에 마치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세미 서스펜션이라면 마치 여기 스프링이 달려있는 것처럼 공중에 떠있지만 통통 튀기는 현상도 다 관측이 되죠. LK99의 특성 중에 하나였죠. 이거는 앤드류 맥칼립이랑 달리 색깔도 비슷합니다. 오른쪽에 중국 애들이 우리 쪽 영상을 띄워놔가지고 이걸 띄웠다고 마치 자른 듯이 띄웠다고 지금 자랑하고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중국 분들이 이거를 실현해가지고 노벨상을 가져갈 건지도 사실 우리가 걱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걱정, 우리 측에, 한국 측에서는 걱정이고 인류 측에서는 참 좋은 일이긴 한데 하루빨리 초전도 검증위원회가 뭐라도 좀 꾸운 다음에 비디오라도 좀 찍었으면 좋겠어요. 중국 애들이 지금 공적을 다 가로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